어, 어원은 인문학이라는 책입니다. 참 배울 게 되게 많은 책이에요. 음, 달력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그 어, 주, July와 August, 그 시저와 아우구스트 황제가 들어가기 전부터 그게 날짜가 맞지 않았다는 거, 숫자랑. 예. 왜 그러면 삼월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랬다고 얘기를 했고요. 집정관과 원로원 의원. 로마는 기원전 육 세기에 왕을 쫓아내고 공화정을 세웠다. 그리고는 귀족끼리 선거를 해서 집정관을 뽑았다. 딱 그러니까 미국이랑 똑같잖아요. 미국 형, 현, 형태랑. 미국도 왕의 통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미국 그 공화정 대통령 뽑지만 사실 어 다른 권력에서 지배되고 있잖아요. 보면 이들은 평상시에는 정치의 책임 최고 책임자로서 정치를 맡았고 전시에는 군대의 최고 사령관으로서 군대의 지휘를 맡았다. 대통령이 그러니까 어 헌법상의 국군 통수권이 가지고 있잖아요. 집정관은 콘, consul이라고 불렀다. 영어 지금도 영어로 consul은 영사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 Super consul, 프리메이슨 삼십삼 도. 예. 예를 들어서 뉴욕 주재 일본 영사는 Japanese consul in New York. 영사관은 consulate, 총영사는 consul general이다. 집정관은 정치를 잡았다는 거죠. 관을 지도 감독하고 국정의 실권을 잡고 있던 사람은 원로원으로, 관직에 오른 경력이 있던 정치인 의원 등의 원로로 구성되었다. 라틴어 원로는 senatus, 원로는 의원은 senator라고 불렀다. 미국 상원님 senator, 상원은 senator는 여기서 왔다. 다 그러니까 미국 제도는 다 어디서 왔습니까? 로마에서 왔죠. 예. 성경에서 새끼양처럼 해가지고 용처럼 말하는, 결국은 로마 제도를 그대로 답습하고 바티칸에서 컨트롤 당하고 있죠. 예. 로마는 군인으로서 국방의 주요 의무를 당한 평민에게 참정권을 부여했고 원로원과 집정관의 결정에 거부권을 가진 호민관이라는 공직도 설치했다. 호민관은 평민회에서 선정했고 그와 동시에 호민관은 평민을 소집하는 역할도 담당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원로원이 정치적 권력을 가, 계속 가지고 있었으며 비당시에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딕, dictator, 독재관을 임명했다. 이것이 영어의 dictator, 독재자의 어원이다. 뭐 독재자는 사실 음 뭐 그 시저, 율리어스 시저랑 거기 그 논의가 되게 있죠. 예. 안토니우스와 브루투스가 그 대결한 것들이 있죠. 보면은 그러니까 현대 미국은 다 어디서 왔습니까? 어, 로마에서 온 거죠. 어.